네, 오늘 그 담비의 스물두 번째 생일에 진행을 맡게 된 쿠키 오빠입니다. 아, 단체 화이팅! 예, 그 담비식에 맞춰서 먼저 어, 담비에 대한 맹세가 있겠습니다.
대본 있나 봐. 최대한 맹세.
모두 전방에 있는 담비기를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대박.
한 명만 돌아서 정면.
담비. 우리도 하는 거 예쁘잖아. 하는 거야?
아, 경건해진다. 갑자기.
나는 사랑스러운 담비한테 백상과 트렌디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몸과 마음을 바쳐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예, 바로 이어서 담비가는 담비에 맞춰서 일 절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담비가가 있나 봐. 담비가 있나 봐.
어,
예, 이어서 금일 오지 못한 회원님들을 위한 묵념이 잠깐 있겠습니다.
그냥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우리?
오늘 담비 스물두 번째 생일을 맞이해서 오늘 이 자리에 못 오신 많은 회원님들이 있습니다. 그분들 대신해서 저희가 열심히 재밌게 담비 및 트렌디 멤버들과 즐겁게 놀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약오르시면 다음에 꼭 참여해주세요.
아, 너무 웃겨. 누구 아이디어지? 진짜. 대단하시다.
예, 그리고 내빈 소개가 잠깐 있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해주신 내빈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백상 엔터테인먼트 대표이사님이자 동안을 담당하고 계신 허희자님 오셨습니다. 예, 이어서 트렌디의 상큼 리더를 맡고 계신 강룰루님. 와, 예, 트렌디의 섹시 카리스마를 맡고 계신 이타미님. 예, 그리고 오늘 비 오는데 혼자 비 맞고 걸어오신 트렌디의 마스코트를 맡고 계신 김나율님. 이상 네 분 참석해 주셨습니다. 이어서 담비님 훈화 있겠습니다. 담비님 훈화.
안녕하세요. 담비입니다. 오늘 이렇게 저의 생일을 축하해주러 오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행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어, 케이크 아직 준비. 예, 아직 그 케이크 아직 세팅이 덜 된 관계로 사진 찍으실 분 먼저 사진 찍어주시고요.
아, 포토타임입니까?
굉장히 체계적인데.
나이스.
아, 너무 웃겨. 이게 발, 나날이 발전을 해. 아, 너무 태극기 짱이다, 뭐. 우와. 대박. 이 사진. 저 사진들이 좋다.
다 담비에서 그런 게 아니에요.
대박.
다 다른 거예요? 아니면 겹친 것도 있고 겹친 것도 있고?
다 아니
우와.
괜찮아, 파이랑.
무슨 남편 카메라를
예쁘다.
근데 분위기 사진 진짜. 진짜. 분위기인가 봐. 뭔데?
아.
이런 사진 어디서 찾으셨지? 네이버에 치면 나와. 이게 뭐야? 아. 와, 짱이다.
아니, 내가 지금 돌리고 있는 거야.
셀카도 있어.
대박이다.
이거 뭐야?
뭔가 발견했어.
아, 너무 재밌다.
그니까 멋있다.
누구 아이디어세요?
누구 아이디어?
진짜 대단하다. <gasps> 쿠키 오빠님 아이디어래.
오늘 컨셉이 있나 봐. 아. 우와.
청순가련 쿠키 오빠님. 능력자시고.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더우세요?
아니요.
더워. 어, 진짜 더우신 것 같은데?
오늘 야근이신 거 아니죠?
아, 아니 아니 아니.
담비야.
나한테 붙어.
<laughs> 한 명은 피하고 한 명은 가요.
우와, 진짜 예쁘다.
어, 담비다.
담비야 여기도.
우와.
담비야 여기도.
우와.
이 색깔 너무 예쁘다.
와, 이거 사진 한 번만 찍자.
와.
와, 잘 어울려, 이 하늘색.
사진.
잠깐만요.
진짜다.
녹는다 녹는다.
하늘색이라더라 뭐가 있나 보다.
그 오늘 준비된 그 단비 생일 케이크는 식용이니까 그 이따가 단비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은 칼로 담비한테
아.
여기요? 여기?
난도질을 해도 됩니다.
와, 예쁘다, 예쁘다.
이렇게 아, 이거 먹어, 이거 사진 먹는 거라고?
이렇게 이렇게 뭐?
아니, 먹는 거니까 식용 인수로.
사진 사진 먹을 수 있어요. 거의 아니요, 초는 드지 마.
이거 초도 먹는 거예요?
아니 아니요.
이것도 과자인가?
그지 마. 케이크.
어, 그런 거 같은데.
쿠키.
어, 예쁘다. 쿠키 오빠.
아, 진짜 예쁘다.
쿠키.
쿠키.
어, 대박이야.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단비의 생일 축하합니다. 소원 빌고 꺼줘, 소원 빌고. 소원 빌고.
손, 손.
소원 빌면서
소원, 소원 밀고 코로 꺼주세요.
어, 하나씩.
하나씩 먹어. 어, 거, 어?
안 먹으려고? 먹어야 되는
먹, 먹어야 되는데?
콧물 좀 먹을 수 있어요? 와, 예쁘다. 어, 안 돼, 맞지? 너 뒤에만 이렇게 해줘.
여기 사진 아래에 보면 오늘 참여하신 분들 이름 써 있거든요.
귀엽다. 여기, 여기요?
여기.
아, 아, 다 오셨, 오신 분들?
예.
대박.